시청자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죠. 우! 로보럼블입니다. 2편. Let's go!
에, 꺼져.
아, 저 펜이 안 쓸게.
아, 좀. 아.
안 돼! 세 명이 꽉 찼어.
이런. 괜찮아, 제가 오늘, 아, 프랭크? 아, 프랭크 안 좋아.
애매한데? 프랭크, 근데 얘가 실력이 좋으면은 얘 잘 쓸지도 몰라.
괜찮아. 근데 프랭크가 멍청해가지고.
아, 근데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일부러 이렇게 연습한 사람이 있어. M.
나 콜트 한방 데미지에 488.
내려! 488이면 개, 겁나 좋은 거 아니야? 너 416인데?
그래서? 오, 진짜 좋네.
빵! 프랭크, 프랭크 지원군! 오케이. 후.
아, 뭐 랭크야! 아니, 그거 아껴 쓰라고, 이거 게이지. 아, 진짜.
나도 얘 궁 쓴 줄 알았다. 때려, 좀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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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저거, 까꿍, 일로 와라.
모여서 오라. 아, 궁을 왜 쓰냐, 멍청아.
아, 진짜 멍청이네.
아, 나 얘 실력 좋을 줄 알아.
아, 차라리 맨 마지막에 시간 끌 때 쓰면 되잖아.
그리고 여기 벽 다 부숴놨어. 이거 실화냐? 엄폐물 다 부숴놨어.
이런.
야, 나 금고 지킬게, 내가.
아, 저기요, 근데 지금 녹화 중이에요.
아, 맞다, 맞다.
클린. 케빈 채널.
오케이.
와, 나이스. 이건 잘 썼다.
빵!
프랭크. 어, 잠깐만. 야, 우리 이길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야, 프랭크, 어그로! 이쪽이야, 이쪽. 아씨! 어디가! 아, 그래요. 저는 참고로 사용거리예요.
안 돼! 안 돼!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제발.
아, 아니, 내가 로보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
아, 나 죽어! 야, 망했어! 망했어! 제가 때리고 있어, 나.
안 돼!
아, 또 졌네. 와, 이거 뭐냐, 이거 어떻게 이겨?
어.
내 때려보고라도 죽이고 싶다. 이거 너무 어렵네요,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니, 제일 파워레벨 높은 거 몇이에요?
제가 8레벨일걸요?
그거 써요, 그요.
셸리인데?
셸리? 어, 셸리 써! 공 빨리 쳐.
이건 내가 로봇 어그로 끌게. 너희가 다 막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사정거리가 좀 기니까 괜찮아.
아니, 내가 궁이 좋잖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리고 밀어내는 것도 있으니까.
그럼 난 좀 돌아다닐 테니까 너희 둘이 지켜.
어, 아이, 너 오지마, 오지마.
응.
장거리 대 장, 야, 야, 미.
위에 지원군?
아, 프랭크. 아, 랭크야, 너 바보니? 아, 진짜 한 대 맞았잖아. 프랭크 바보야.
걔 나 뭐 도와줘?
프랭크야?
전부 다 이 죽여줘. 프랭크 랭크야, 랭크야, 죽여줘. Thank you.
내가 죽였어.
아, 나 피 안 맞.
보자, 보자. 얘 화난에 왔다. 야, 프랭크야, 자꾸 지원과 하러 오지 마! 제발 부탁인데. 너 근거를 지키라고.
어디서 보스?
아, 야, 여기 만짜리, 만짜리.
만짜리, 만짜리. 오케이, 오케이. 내 만짜리 좀 공격해줄게. 나 거대로봇 끌고 간다.
잡아, 너희들 지금 잡아. 내가 저 밑에 가지.
야.
야, 너 금고 지키고 있어.
걸어, 걸어, 걸어.
빵! 야, 그걸 지원군 건다고?
나는 장거리여서 괜찮아.
오야, 오, 나 죽을 뻔. 일로 와. 어디서 프랭크한테 가?
안 돼, 금고 못 가게.
야, 너가 좀 막아줘라. 아, 나 죽었어. 미안.
야, 오케이. 야, 죽였어, 그대로. 뭐. 잠깐, 잠깐. 야, 온다, 온다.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야, 여기서 궁 다 써도 돼, 얘들아. 아, 프랑크 궁 쏟아주는 거 싫어.
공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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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써. 공 써야 돼.
와!
아!
아, 아이고.
너무 어렵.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와, 크레이지 단계 낫네, 진짜. 크레이지가 미친 단계 아니에요, 영어로?
아, 크레이지. 맞는 것 같아요.
아, 나 그냥 불 쓸래. 불이 제일 좋아.
아, 그래. 제가 프랭크 그냥 비비씨를 에라 모르겠다. 그냥 저도 돼, 그냥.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합시다. 아, 됐어.
아, 비비야 그냥 튕겨버려.
에라 모르겠어. 그냥 해. <laughs> 그래, 그냥 해버려. 에이, 쓸모도 없네. 필요도 없어.
어?
다 지든 이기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 삐용.
근데 여기, 와. 근데 여기 오는 보면 전부 다 이 보호막이 있어.
아, 이거 가짓이에요.
아, 가지시야? 와, 4천짜리
오, 저기 있다. 야이 빵! 야이 빵! 빵!
아, 내가 붙어서 한다.
이 메카본데? 잠깐만. 이놈 슈터 뿌!
봐봐!
뚜! 뿌!
여러분, 근데 게임돌이가 안 보이죠? 저는 여기 화면 밖에 있어요.
네, 여기 지호짱 보이시요? 게임들이랑 같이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호짱 검색! 케빈이랑 같이 플레이하고 싶으면 마일드 참치 검색!
검색! 그리고 마일드 참치가 두 개 있을 수도 있는데, 트로피 3000인 사람이.
네. 아, 4,000, 4,600, 4,700 얼마인 사람이.
어쩌자자자자자 내가 아래, 내가 아래.
지원군! 지원군! 지원군!
이런.
자, 이거 안 돼요. 지원군! 아우!
아, 맞네.
보, 보, 보! 잡아줘, 잡아줘!
오, 다행이다. 야, 보 어그로 끌어. 어그, 어그.
빨리 부활하셔야 돼요. 자, 얘 튕길게요. 오, 금고 안 때렸지? 오케이, 좋아.
보!
빵! 빵!
야, 잠깐만.
빵! 오.
금고 니가 지켜. 금지, 금지. 야, 내가 어그로 끈다.
좀 불어. 너 좀 때려라.
야, 어그로.
아니, 뭐냐, 게임돌이야. 좀 때려라. 뒤로 튕겨. 오케이.
아, 나 충분히 어그로.
아, 근데, 야, 이번엔 보호 잘하는데?
야, 오른쪽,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아, 저기.
야, 왼쪽 하단! 왼쪽 하단! 야, 이거 못 막아! 아이씨, 이런.
아니, 왜 자꾸 20초 남기로 죽지?
그니까.
아.
그래도 점수는 이렇게 받으니까 좋아요.
네, 맞아요. 아우, 이거 어떻게 하지?
어우, 저 이제 17레벨. 오, 뭐야. 나보다 높네.
뭔 말이야? 나 16인데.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이제 뭐하지? 난 브롤러 더 이상 아닌데.
싫어. 아, 로보럼블 하지 맙시다. 귀찮아.
아, 그냥 합시다. 난 이거 끝장 봐야 될 것 같아. 나 이거 끝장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아, 나 제일 파워레벨 높은 게 콜트니까. 잠깐만. 나 지금 파워레벨 비교를 하자면은, 공격 하나에. 나 로사 쓸게요. 준비 완료.
내가 대리 쓸까 이번에?
아, 그래. 아, 대리를 내가 안 썼네.
아, 땀이 너무 난다. 야, 불 켜고 하자 이번에.
덥다. 아, 근데요. 아, 녹화 중이죠, 아직도.
아, 맞다.
아, 저기요, 이쪽으로 가시라고.
저희 이 판만 하고 종료할게요. 녹화 끝낼게요.
아, 이 판이니까 마지막 판이니까 이거 깰 수 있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힘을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정말 소원이 없겠어요.
아, 소원이 있죠.
장난이고요. 장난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한테 힘을 주십시오. 저희가 계속.
구독자 몇 만이 꿈이에요?
저 일단은 100명이요. 일단 100명까지 해야지 뭘 꿈이 생기죠.
아, 맞아요. 나 지금 여기에서 어그로 끌고 있어, 지금.
저 여기 금고 지키고 있습니다. 어그로 잘 끌어주세요.
뭐야.
어우야, 아프다.
아, 근데 왜 나는 금고에 안 나오지?
당신이 금고에 가서 제가 어그로 끌고 다닐게.
나는 좀,
일로 왕. 일로 왕. 일로 왕. 일로 왕. 야, 잡으세요. 어딨어, 거들보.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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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거들보 오른쪽이야.
야, 내가 어그로 끌러 간다. 나 방패 있으니까. 맞고. 이봐, 일로와, 일로와.
기다려. 내가 때린다니까?
이봐, 일로와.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얘.
아, 내가 어그로 끌게. 아니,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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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금고 지켜야 돼, 오히려. 일로 와. 일로 와. 나한테 와.
오케이, 내가 금고 지킬게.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유. 아, 팸 꺼져. <laughs>
야, 내가 여기 지키고 있을게.
뭐 하냐? Thank you. 준 거구나. Come on, come on, come on.
레이더 감지, 레이더 감지, 레이더 감지.
Come on, come on.
야, 야, 여기 많아, 많아. 야, 여기 겁나 많아.
Come on, come on.
몸빵감.
Come on, come on. Come on, man. Come on, man.
오케이, 한 명 컷.
오, 잠깐만, 튀어. 야, 누가 금고 때려?
아, 지금 다른 애들.
와.
잔챙이. 아, 잔챙이가 겁나 세네. 나 그냥 재키 쓸게. 재키가 한 방에 빵빵 할 수가 있잖아.
근데 좋은데? 전 대리 그냥 계속 쓸게요.
아, 저는 그냥 재키 쓸게요. 진짜 막판.
아, 찐막 갑니다, 진짜. 아.
안 돼, 나 재키가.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못해서.
아, 근데 시청자 여러분도 못하실 거예요, 크레이지는.
아니에요. 저희가 못하는 겁니다. 어떻게 시청자한테 그런 심한 말을. 와, 나빴네.
솔직히 말했는데요, 저희가 난 벽팅 스킬이 있어요. 저희가 이거를 5번째 찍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저희가 아, 걔 약간 630 들어왔어.
뭐야, 왜 데미지 들었어?
이게 뭐냐.
오, 잠깐만. 지금 레알 밥도둑인가? 저 사람이 쓰고 있는 거 그걸로 아예 다 막아버리자, 통로를 한 개를. 어때?
아, 근데 계속 막을 수 있는 건 아닐걸요?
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지 않아? 여기, 전 적도를 왔을 때 한 번에 빵 하고 칠게요. 어디, 빵! 빵!
어우, 나 죽어, 나 죽어.
몸빵. 안 될 때는 그냥 몸빵을 해. 몸빵. 여기 오면은 그냥 한 방에 빵, 빵, 빵.
거기,
잠깐, 잠깐, 잠깐.
만다리 잡을게요, 만다리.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거대로봇 어딨어? 거대로봇 잡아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이다. 끌어버리기, 끌어버리기.
이렇게 어그로 좀.
끌어버리기. 어서.
아, 벽을 왜 막아? 아, 스프라우트가 벽 막았어요.
잘한 거 아니야, 그럼?
아니, 내가 못 들어가게.
이런.
야, 일로와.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야, 내가 어그로 끌고 다닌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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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는 얘랑 좀 붙을게. 아, 나 죽었어.
보스 일로와, 보스 일로와. 어, 죽으면 안 되는데?
괜찮아, 나 5초만 부활해.
지금 상황이 죽으면 안 돼! 망했어! 아이, 또 졌네. 아, 찐막인데, 아잉.
아!
아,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끝낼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계속 지는 것만 보여드려서.
네, 로보럼블 크레이지 단계 2편 끝.
네, 안녕히 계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안 돼! 멘트를 못 쳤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